그 다음에 21 네타나 운명 사회주의 팬은 종식 후에 갈리는 거니 이건 이제 보시면 되고 사회주의 팬은 끝날 때까지 갈 것 같아요. 끝나고 나면 결론 될 것 같습니다. 22 인문선동 박정희 뮤지컬. 네, 얼굴 천재 김상교. 네, 열심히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우리 가세연, 네, 뮤지컬 박정희 잘했어요. 이번에 저 서울에서 공연하는 건 환불 조치가 됐대요. 무슨 뭐 대본 수정 등 몇 가지 문제가 있다. 그 대본 수정하면 또 공연에서 연습해야 되잖아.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네, 어쨌든 간에 이 김세의 말 맞다나 이거, 네, 굉장히 효과입니다. 지금 이거만은 믿어도 돼요. 또 돈 보고 하는 거 아니다. 네, 김세의 이거 버는 돈 다 뭐 광고에 다 쓰는 것 같아. 어쨌든 네, 서울시내 곳곳에 뮤지컬 박정희 광고하는 것. 네, 그 다음에 택시, 서울 택시에 막 그 뮤지컬 박정희 광고 붙여서 돌아다니는 거 보면 내가 다 흐뭇해. 이건 정말 가세연이 잘하는 거예요. 예. 맨날 강남에서 4.15 블랙시 그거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뮤지컬 박정희로 택시기사, 택시 쫙 광고하면 엄청난 효과입니다. 인드라 볼 때. 하여튼 박수 보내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예요. 자, 아인드라 인간성 안 본다니까. 김세연, 강변, 예, 인간성 안 봐요. <laughs> 예? 가세연이 잘못한 것도 많지 뭘. 우리 저 무바연님 가슴 아프게 한 것도 있잖아. 레드벨벳 괜히 가끔 가다 보면 삑사리 나. 그리고 김세의가, 예? 미친 개예요. 얘도 성향이. 예? 말조심 좀 해야 되는데 세의. 예? 강변하고 김영호는, 예, 말조심 많이 하는 편인데 김세의만 좀 이렇게 좀 차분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1분 쉬고, 예, 댓글 이제 마지막 마무리하겠습니다. 1시간에 끝날 테니까요. 예, 궁금하신 거 질문 주세요. 테레니 가세연 너네도 예쁜 여자애도 괴롭히면 테레시 가만 안 둘 거야. <laughs> 예, 맞습니다. 예. 깡꾸터님, 김세의 일베 아이디 20개 때 아인들하는 일베 조심하시라고 얘기했죠. 아, 일베가 너무 아베빠들이 많아요. 예, 조심하시고. 예, 자, 오늘 방송 끊겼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얘기해서 기술적인 문제라고 CPU의 용량이 많이 차지, 메모리를 차지했다. 경고를 때려야지 킬빌. 그러면 인드라한테 방금은 경고가 떴어요. 그래서 인드라가 정리했잖아. 그러니까 아까 저기 있던 그 비트코인 시세 판 열어놨고 유튜브 판 열어놨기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CPU가 높아졌을 수 있지. 그럼 경고를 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경고 없이 그냥 그러면 아웃시키면 되나? 아이고, 인드라가 이거 저기 뭐야, 응? 인드라 블로그 글 정리할 때, 어? 그 비트코인 시세판 열어놓고 유튜브판 열어놓고 그것만 열어놔요? 아프리카 TV도 열어놓고, 예. 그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
지금보다 더 CPU를 이용하고 그 전에 인드라가 또 깔끔하게 정리해요. 혹시 이런 문제가 있을까 미리미리 정리해놨다고. 평상시에는 문제가 하나도 없는데 기술적인, 예, 왜 끊기냐 이거야. USB. 정의용, 오늘은 정의용으로 끝내네. 정의용 볼턴, 정의용 대 볼턴. 다음, 예? 인드라 저 다음 방송 제목으로 삼을까 생각 중이에요. 정의용 대 볼턴, 누가 거짓말했나? 어? 한국 언론 다루세요 이거. 예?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한 거 아니야. 볼턴은 받은 바 없대. 이건 엄청난 한미 외교의 엄청난 이슈예요. 외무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만약 거짓말했다면 국제 이슈에서 이런 한미 동맹에 균열을 가는 그런 것이 있다면 외무부 장관의 자격만 없어도 깜빵에 쳐놔야 돼요. 네, 물러나는 건 물론이고, 네, 직권정지시키고 어떤 물러나야 될 사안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정의용 대 볼턴, 볼턴 대 정의용, 누가 거짓말했냐 밝혀줬으면 좋겠다. 마음을 열고 자세를 갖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마자세. 여러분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돈 많이 버시고 건강하세요.